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항상 저처럼 되게 우둔하고 아둔하고 평균 이하의 좀 이제 판단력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떨어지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얘기하는 거니, 그걸 감안하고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고 뭔가를 바라고 뭔가를 이루고 싶으면 남들보다 좀 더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10시간에서 이루어지는 거 내가 5시간에서 이룰 수 있다. 이건 자신감이 아니라 만용이죠, 만용. 가능성이 없는 얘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는 부단히 노력해야 되고 아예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걸 자기가 다 하겠다, 평생 하겠다 이런 각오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인이 좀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인 건데 그건 제 생각인 거고요. 어떤 이들은 직장인보다 자영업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건 반론을 제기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각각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 특히나 지금 같은 시국에 저는 제 시각에서 봤을 때는 자영업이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뭔가를 하기 위해서 보증금 들여야 되고, 임대해야 되고, 계약해야 되고, 인테리어 해야 되고, 프랜차이즈 같은 거 한다라고 하면은 프랜차이즈 본사하고 비교해 가지고 이제 그 요구하는 메뉴에 따라야 되고, 제공해주는 재료들 써야 되고, 이래저래 따지다 보면 참 남는 게 뭐가 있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죠. 특히나 최근에 저가 이제 프랜차이즈 커피숍 같은 거 보면 저렇게 열심히 커피 이렇게 뽑아 가지고 얼마를 벌까라는 생각이 이제 막 드는 거죠. 이래저래 사는 게 빡빡하게 느껴집니다. 특별하게 돈을 왕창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업종이 뭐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파리 바게트 빵집도 장사가 예전만큼 안 되는 것 같고, 왜 그런가 보니까 빵값이 너무 비싸니까요. 사람들이 엄두를 못 내는 거죠. 편의점도 마찬가지고 슈퍼마켓도 마찬가지고 분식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이래저래 다들 빡빡해 보입니다. 당장 저희 집도 이제 그걸 피부로 느끼니까요. 커피빈에 커피 한 잔하고 커피빈에 커피 한 잔 가격이면 슈퍼 가서 초코파이 한 통, 오리온 초코파이 한 통 사거든요. 이제 커피빈에 7,000원짜리 커피, 그리고 슈퍼에 가서 사는 초코파이 30개, 오리온 초코파이 30개, 7,980원. 거의 가격이 이제 커피 한 잔 가격인 거죠. 커피빈에 아메리카노 한 잔이면은 슈퍼에 가서 새우깡 4봉지 사는 거죠. 4봉지. 그렇게 비교하면 이 커피 한 잔 가격이 이제 겁나는 거죠. 커피 한 잔 못 마시겠다 싶은 거죠. 이래저래 비교해 보면 <clears throat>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기만의 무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회사 바뀔 수 있잖아요. 이직할 수 있고 나이가 더 들어갈 수 있고 언제든지 이제 내가 일하는 환경은, 일할 곳은 바뀔 텐데 그럴 때마다 어떻게 내 능력 따지고 주변 환경 따지고 이렇게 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뭐 주변 환경도 환경이지만 나의 자질, 나의 태도, 내 능력 이런 게 제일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주된 직장에서 받던 월급이 자꾸 내려간다고 하죠. 그것도 당연한 것 같습니다. 뭐 잘 나가는 사람들은 40대 때, 50대 때 대기업의 임원으로 연봉 2억, 3억, 4억 받지만 그걸 끝내고 나오면요, 연봉 5천 받기도 어렵죠. 불편하지만 그게 현실입니다. 5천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3천 받으면 감사하다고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 일할 수 있게끔 일자리만 마련해줘도 감사하다고 얘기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자영업은요, 자영업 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나는 열심히 했는데 아예 가져가는 돈이 없을 수도 있고 되려 돈을 500만 원, 1000만 원 꼬라박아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되게 암담하고 서글프고 깝깝한 거죠. 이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거죠. 분명히 난 열심히 살았는데 현실은 더 이제 힘들고 더 깝깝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민스러운 거죠. 그래서 더욱더 자기만의 무기, 자신의 힘을 길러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자기 힘을 길러서 언제 어떤 상황이 됐을 때도 상황에 넘어지지 않고 나의 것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힘을 기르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내 의지, 내 내공, 나의 능력 이런 게 생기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그걸 극복하고 헤쳐나갈 힘이 생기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그런 의지, 그런 태도, 그런 마음이 있어야겠다라고 지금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고 좀 더 강해지려고 애쓰고 좀 더 다짐하고 좀 더 노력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바람대로 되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도 많더라는 거. 근데 그럴 때마다 낙심하고 무너질 수 있냐라는 겁니다. 실망스럽긴 하겠지만 또 그 다음을 생각하고 또 움직이기 위해서 각오해야 되는 거고 또 애써야 되는 거고 또 다시 해보자라고 심기일전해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 이 뭐 회복 탄력성이라고도 얘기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을 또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도 필요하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서 자신을 좀 더 다듬고 가다듬어서 좀 더 좋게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살아가는 삶이 힘들기도 하고 깝깝하기도 하고 답답할 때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진하려면 내가 마음이 단단해져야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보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좀 나아지지 않겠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차분히 천천히 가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결국 그러다 보면 또 뭔가가 생기지 않겠나라는 거죠. 가보고 천천히 움직이고 다듬어 나가고 마음 먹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뭔가를 갖춰 나가보자, 다듬어 보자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누가 뭐라 해도 살아가는 삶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또 그것 또한 또 받아들여야 되는 거, 또 극복해야 되는 거. 언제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현실이 더 암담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면 그럴 때마다 포기할 거냐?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일어서서 또 뛸 수 있는 그런 마음, 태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뭐 어떻게 그렇게 다시 할 수 있냐, 어떻게 다시 일어섰냐, 뭐 얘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저 다시 하는 거죠. 그냥 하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죠. 살다 보면 힘들고 이럴 때도 많은데 뭐라 그럽니까? 견디라고. 견디고 또 시간이 지나갈 때까지 두고 보면 또 나아지는 때가 온다라고도 얘기합니다. 맞는 얘기 같습니다. 기다리고 또 기다려서 원하는 좀 나아지는 때를 맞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차근차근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가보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누가 뭐라 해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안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좀 막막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헤쳐나가야죠. 다듬어 가야죠. 천천히 차근차근 찾아가다 보면 또 자신만의 또 힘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잘 좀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이나 가능성이나 기회나 이런 것들은 언제든 우리 곁에 있다. 그걸 하려고 마음먹을 때 그게 보이는 거고 손을 뻗을 때 손에 닿을 수 있는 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